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약 말씀을 나눌 때에는 주로 한 장씩 본문을 삼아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신약은 한 장에 다양한 메시지와 사건이 들어있다 보니까 몇 절씩 쪼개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어떤 장은 1절부터 끝절까지를 본문으로 삼지 않고 필요한 부분만 본문으로 삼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 왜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비판에는 위험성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첫째, 비판은 비난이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비판은 상대방을 위하는 것인데 비난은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비판의 목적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데 비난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오히려 문제를 더 복잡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비판이 건전한 비판, 건설적인 비판이 되어야 하는데 비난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판으로 시작했다가 비난으로 끝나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비판을 할 때 그것이 비난으로 바뀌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겸손과 예의입니다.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추어서 해야 하는 것이죠. 겸손과 예의가 없는 말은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해도 좋은 말은 아닙니다. 옳은 말을 예의 없이 하면 그 말은 나쁜 말인 것이죠. 비판은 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말에 힘이 있기 때문이죠. 사람을 살리는 힘도 있고 죽이는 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마음과 예의를 가지고 조심해서 말을 해야 합니다. 둘째로 비판을 즐길 위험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해보셨겠지만 누군가를 비판하면 좀 재미라 그럴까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재미있는 일이 자기 자랑하는 것과 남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물론 미성숙한 사람의 모습이죠. 남의 잘못과 약점을 사람들에게 떠벌리는 것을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뒷담화하는 것이죠. 그것은 아무 유익이 없는 일입니다. 정말 그 사람을 생각한다면, 그 사람이 잘못을 뉘우치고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잘못을 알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다윗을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그러했기에 다윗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가 하면 모세의 누이 미리암과 또 아론은 모세의 권위에 도전을 했습니다. 모세만 지도자냐? 모세만 하나님이 세우셨냐? 라고 비난을 하는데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일종의 여론몰이를 한 것입니다. 정말 모세를 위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했다면 사람들에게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했어야죠. 비판을 즐기는 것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이야기할 때 마음에 평안이 임할 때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판을 하다 보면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말할 수 있고 또 부풀려서 말하기도 하고 자기 입장에서 왜곡해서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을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로 비판은 비판을 낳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함부로 비판을 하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죠. 상처받은 사람은 또 상처를 준 사람을 비난하게 되죠. 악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비판은 비판을 낳기 때문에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문제를 더 복잡하고 힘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른 비판, 건전한 비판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비판하는 사람들이 범하는 오류는 자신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의 티를 보기 전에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고 그것을 빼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군가의 잘못이 보이면 그 사람에 대해 비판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보통 자기 죄에 대해서는 둔감하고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합니다. 자기 죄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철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들을 보면 좀 다릅니다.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합니다. 누군가의 잘못이 보인다면 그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만큼 좋은 비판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것을 보여주죠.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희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는다고 우리를 비난하시거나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이 부어져야 합니다. 성령님께 사로잡혀야 합니다. 우리의 본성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용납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비판이 비난으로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비판하는 것을 즐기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붙들어 주옵소서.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으로 겸손과 예의의 말을 함으로써 우리 자신과 공동체의 지체들이 살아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